안녕하세요. 업비트코인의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리플의 법적 공방으로 인해서 칠월 달에 리플의 방향성에 대한 뉴스입니다. 영상 시작 전 단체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이처럼 대형 호재 같은 소식들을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영상 하단에 혹은 댓글에 카톡 링크가 있습니다. 편하게 카톡방 들어오셔서 숫자 사 번 입력 한번 해주세요. 들어오시면 좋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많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중요한 대목입니다. 칠월 가격 방향성에서 그리고 소송 종료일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캘리포니아 법원에서 리플 증권 소송을 재판에 회부하겠다고 합니다. 캘리포니아의 법원 필립스 밀스톤 판사는 네 건의 집단 소송을 청구 기각했지만 한 건은 캘리포니아 법원에서의 재판을 다루기로 했죠. 그리고 마지막, 스테이블 코인이라 불리는 리플 현물 이티에프 출시 여파로 인해 리플 가격 상승 모멘텀이 되어줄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게요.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될 것입니다. 잘 따라오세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리플이 칠월에 강세를 보일까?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다루고 있는 내용이죠. 크립토랭크가 제공하는 가격이 지금까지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사 년간은 리플이 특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역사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옛날부터 칠월은 항상 조금 떨어졌다가 항상 끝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이는 리플이 오랜 기간 동안 시장에서 거래된 점을 감안했을 때 상당히 신뢰할 수 있는 지표라고 설명하고 있죠. 그러니 올해도 좋은 호재 소식이 있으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넘어갈게요. 게다가 이에 맞춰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칠월 사일 이전에 승인 전망이 있어요. 때문에 현 시점의 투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디지털 자산 전문가들은 리플과 에스이씨 법적 공방이 올 여름에 끝난다고 본격적으로 계속 예고하고 있어요. 최근에 리플 씨이오가 친리플 법률 전문가인 프레드 리스폴리도 칠월 말이나 팔월 초에 에스이씨와 리플의 법적 공방이 끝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부분에서 동일한 점은 소송 종료 시점 외에도 소송이 판결로 마무리될 거라는 이야기가 분명하게 나왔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거예요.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소송이 네 건이나 되는데 왜 리플은 엄청난 상승을 하지 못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마운트 곡스발 비트코인 매도 압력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시장이 예상만큼 그 파장이 크지 않을 거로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를 적극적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변동성이 매우 큰 시장이기 때문에 저와 함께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서 신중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체크해 주시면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하지만 리플이 오를 때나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위험한 상황에 되고 하등 압박을 받았을 때 물량 확보를 확실히 하시고 눌림목 구간이 있죠.
눌림목 구간에서 진행을 해주셔야지 완벽한 수익권에 도달하시게 돼요. 그냥 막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물량을 확보해 놓으신 다음에 전략적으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하지만 현재 시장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에서만 매수를 진입하시길 바랍니다. 몇 프로의 비중을 실으셔서 말했던 역사적인 증거였던 하락폭이 기억하시나요? 떨어졌다가 칠월 달에 항상 올라간다는 이 역사적인 데이터가 곧 나온다는 거죠. 이 부분에 언제 들어갈 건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매도 단기적인 장기 고점도 확실히 잡아드리고 급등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현금 확보도 완벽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카톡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들께 대응해드리겠습니다. 매수 매도 진입 타점은 아주 중요하니까요. 영상 아래 링크를 누르셔서 카톡방 참여를 해주신 후 숫자 사 번, 숫자 사 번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 안심하고 들어오세요. 손에 계신 투자자분도 많이 계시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고 판단하셔도 좋습니다. 어떻게 매수 매도가 되는지, 비중 관리를 어떻게 되는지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 들어와, 들어오셔서 지켜만 보셔도 됩니다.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리플 소송의 굉장히 중요한 핵심 이슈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미 리플을 들고 계신, 이미 리플들을 많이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캘리포니아 법원에서 리플 증권 소송을 재판에 회부했다고 해서 법원을 떠나 캘리포니아 법원으로 간 그 의미는 뭘까요? 보도를 한번 볼게요. 해밀턴 판사는 뉴욕 남부 해밀턴 판사는 토레스 판사가 엑스알피 증권이 아니다라고 판결한 부분을 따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리플의 행위에 대해서 누군가의 이익을 얻을 것이라는 합리적인 기대를 유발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며 법적으로 판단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토레스 판사가 개인에게 판매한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라고 판결한 부분이 과연 어떻게 영향을 줄까요? 이에 대해서 리플 법률 책임자 시에로 알데로티는 성명에서 토레스 판사의 판결은 유효하다고 합니다. 이번 결정이 그 판결을 뒤집는 건 아니라고 강조했죠. 리플에게 남은 단 한 건의 소송, 캘리포니아 법원에서 재판의 귀추가 주목되는 바입니다. 미국의 에스이씨는 불과 십 일 전에 갑자기 입장을 바꿉니다. 리플이 일억 이백육십만 달러의 벌금을 내야 한다고요. 이십 배나 낮춰준 벌금이지만 일관성이 없는 에스이씨의 태도에 국가기관으로서 신뢰도가 떨어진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그러므로 리플이 빠른 합의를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이걸 보세요. 리플사가 이억 오천 개의 리플을 이체했습니다. 합의금을 마련하라는 정황이 아닐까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의 투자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보시면 리플 가격이 바닥인 육백칠십 원 그리고 육백육십 원 이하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세력들이 완벽하게 리플 차트에 들어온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처럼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어, 나가야지 하고 빨리 팔아야지가 아니라 고래 입장처럼 완벽히 떨어질 때 확보를 해야 수익권에 도달할 수 있어요. 매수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지만 변동성이 매우 큰 시장입니다. 그러니 저와 함께 영상을 시청해 나가면서 매수 매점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을 보시면 단체 카톡방 링크가 있어요. 들어오셔서 숫자 사 번, 숫자 사 번을 입력해 주시면 실시간으로 변하는 상황에 맞춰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비율 등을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어갈게요. 리플이 상승할 수 있는 상승 모멘텀들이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 이티에프 출시로 문어발 기업에 올라선 최근 소송에서 네 건의 기각으로 증권이 아니라는 리플 법원의 판결로 반전을 이뤄냈죠. 스테이블 코인은 이미 출시를 앞두고 있고 아이피오 기업의 공개와 현물 이티에프 계획에 리플은 칠월에 완벽한 상승을 준비하고 그 준비를 끝마쳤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말 그대로 안정적인 코인이 출시될 예정이란 거죠. 안정적인 코인이 된다는 겁니다. 일 달러와 일 대일로 비유가 되면서 리플에 비해 완벽한 투명성을 갖춘 말 그대로 완전 안정적인 자산입니다. 그 외에도 리플의 상승 모멘텀은 차고도 넘칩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설명해 드릴 것이고 리플의 미래를 같이 보시고서 가격이 저점 라인에 있을 때 물량 확보를 확실하게 하셔서 완벽한 수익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업비트코인의 이 프로였습니다.